꾸덕해졌어, 들깨가루가. 아니, 요즘에 나물 같은 반찬을 조금 잘 안 해먹은 것 같아서 취나물을 <laughs> 이렇게 싸봤거든요. 취나물은 처음인 것 같아요. 근데 뭐 시금치랑 비슷하지 않을까요? 어, 흙이 엄청 많이 묻어있어요. 이거 한번 깨끗이 씻어볼게요. 나물들은 이렇게 보면서 누렇게 뜬 부분이나 까맣게 조금 뜬 부분들 제거해주면서 닦아주면은 세척이랑 손질이 동시에 되는 거죠. 이렇게 너무, 요거는 조금 딱딱한 것 같아요. 이건 빼려고. 대충 할게요. 이거를 꼼꼼하게 한다면 전 요리가 하기 싫어질 거예요. <laughs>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요. 소금을 일 티스푼 넣어줄게요. 소금을 넣어야지 나물이 색깔이 선명하고 예뻐지고, 이파리 부분이 물러지고 있는 게 눈에 보이네요. 줄기 부분까지 잘 데쳐줘야 되는데, 데친 취나물은 찬물에 한번 헹궈줄 거예요. 그래야지 식감이 아삭아삭 살아나거든요. 이제 지그시 한번 짜줄게요. 지그시, 지그시. 음, 이 정도. 이제 데친 취나물을 무쳐줄 건데요. 저는 오늘 들깨가루 넣어서 무치려고요. 제가 들깨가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들깨가루는 꼭 필수로 넣고 싶고, 어, 나머지는 그냥 보통 나물 무칠 때 넣는 간장, 다진 마늘 이런 거 넣어서 간 맞추면 될 것 같거든요. 일단 나물이 조금 질겨서 좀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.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. 근데 향이 너무 좋아요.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풀향인데 약간 화한 느낌도 있고 쌉싸름한 향도 있고 약간 시금치 이런 거보다는 좀 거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. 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취나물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음. 자, 이제 한번 무쳐볼게요. 국간장 한 스푼 넣어주고요. 다진 마늘도 한 스푼 넣을게요. 안타깝게도 지금 집에 파가 없어가지고 파 없이 할 거예요. 들깨가루를 넣을 거라서 기름은 참기름 대신 들기름으로 할 거예요. 짝을 맞춰줄 거예요. 없어! 헐. 근데 이 정도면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 들깨가루를 넣어줄게요. 야, 많이 넣을게요. 네, 지금 간장, 다진 마늘, 들기름, 들깨가루를 넣었는데 한번 무쳐볼게요. 저도 처음이라 해가면서 맛을 좀 맞춰봐야 되는 상황이라서요. 음. 아, 향이 너무 좋아. 아까 말씀드렸던 그 쌉싸름하고 화한 풀향에 들, 들깨와 들기름의 고소함이 더해졌어요. 헐, 벌써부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. 자, 이제 한번 간을 보고 뭐를 더 추가를 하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. 왠지 냄새만으로는 자신 있어. 완성된 것 같아. 간을 한번 볼게요. 음, 음, 너무 맛있어요. 들어간 것도 별로 없, 없거든요? 근데 사실 별로 더 넣을 것도 없어요. 이게 다예요. 파가 없어서 조금 아쉬울 뻔했는데 오히려 파가 없어서 지금 취나물이랑 들깨 매력을 더 살려준 것 같은 느낌이네요. 꾸덕해졌어, 들깨가루가. 반찬통에 담아줄게요. 너무 맛있어. 오히려 시금치보다 나는 이게 간단한 것 같은데, 취나물이. 그래서 사기도 했지만 왠지 간단할 것 같아서. 이렇게 취나물 들깨무침 완성했습니다. 바이바이.